그림과 같이 어떤 다리의 아치는 장축의 길이가 50m인 타원의 일부와 같다. 자, 이렇게 생겼는데 딱 절반 잘랐어. 이 절반, 이 부분이 이제 다리가 되는데 여기에서 장축의 길이가 얼마였냐면 50이었대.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좌표 평면 위에다 그대로 얹어주면은 여기가 25, 여기가 마이너스 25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A의 값이 얼마? 25라는 걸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때 아치의 높이는 10이었다. 자, 여기가 10이었다라는 건 B의 값이 얼마? 10이었다라는 거죠. B의 값이 10이었다. 자, 이때 이 중심으로부터, 이 타원의 중심으로부터 15m 떨어진 지점에서 아치의 높이는 H라고 했을 때, 자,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가지고 타원의 방정식을 만들어 보면 결국 25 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10제곱분의 y제곱은 1이라는 타원의 방정식을 만들었는데, 자, 이때 여기 이만큼 15만큼 떨어진 이 지점에서 높이 y좌표는 얼마입니까? 라고 했으니까 여기 좌표가 얼마 되는 거야? 15, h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다 x에다 15 놓고 y에다가 h를 넣었을 때 만족해야 된다라는 거니까 그대로 집어넣어 봅시다. 그러면 25분의 15의 전체 제곱이죠. 플러스 10분의 h의 전체 제곱일 텐데 이게 1이었다라고 했으니까 이거 우리 정리하시면 5, 25, 5, 35, 5분의 3의 전체 제곱이니까 25분의 9가 되겠네요. 25분의 9. 자, 그러면 결국 얘가 100분의 h제곱이 되는데 그게 1이라고 했으니까 양변에 우리 100을 곱해주자. 100을 곱해주시면은 여기 100 곱하면은 25 곱하기 4가 100이 되는 거니까 36 플러스 h제곱이 100이 된다. 따라서 h제곱은 64가 되어서 이 h의 값이 얼마 나온다? 8 나온다 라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h는 8이 된다.